이천이십사 년은 지금까지 비트코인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한 해였습니다. 오늘 저는 무슨 일이 있었고 왜 중요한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로 나아갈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입니다. 비트코인은 이천이십사 년을 약 사만 달러 수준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되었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새로운 유형의 투자 상품이었죠. 그러자 갑자기 자본이 유입되면서 비트코인 가격은 사만 달러에서 거의 칠만 달러까지 급등하며 새로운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맞습니다. 월스트리트의 움직임이 우리를 새로운 사상 최고가로 이끌었습니다. 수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죠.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비트코인이 결국 이천이십사 년에 처음으로 십만 달러를 돌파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티에프 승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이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후 십만 팔천 달러까지 상승했고 현재는 십만 달러 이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시장에 들어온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그들이 시장에 접근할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방법이 생겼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기관들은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 계정을 개설해 직접 현물 비트코인을 구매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티에프를 통해 비트코인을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투자 상품으로 만들었고 그때부터 엄청난 자본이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전통 금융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달러의 가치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으며 국가 부채가 폭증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금융 시스템 안에서 경제적 가치를 보호하는 것이 심각한 문제라는 것도 잘 알고 있죠. 비트코인은 금과 마찬가지로 다른 자산들이 제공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구매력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똑똑하고 경험이 풍부하며 부유한 투자자들 역시 일반 개인 투자자들처럼 자신들의 구매력을 보호할 수 있는 자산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통해 돈을 벌 수 있다는 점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수익을 창출할 기회가 주어지면 월스트리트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서 기관들은 이를 대규모 유통망을 통해 시장에 내놓았습니다. 그들의 세일즈팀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티비 광고와 디지털 광고를 진행하며 교육 콘텐츠까지 제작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전략은 인터넷과 디지털 시대에서 탄생한 이 혁신을 기존 금융 시스템으로 가져오는 것이었습니다. 피델리티, 블랙록, 프랭클린 템플턴을 비롯한 대형 금융사들만큼 강력한 유통망을 가진 곳은 없습니다. 월스트리트의 거대한 금융 시스템이 어떤 것이 대중적으로 확산될 것이라고 결정하면 그 흐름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여기 이 차트를 한번 보시죠. 블랙록을 살펴보면 그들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운용자산은 오백억 달러를 넘었습니다. 이 성장은 그들의 금 이티에프와 비교했을 때 엄청난 속도로 성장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금 이티에프가 삼백삼십억 달러의 운용자산을 모으는데 이십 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마치 고속도로에서 페라리가 저속 차선을 달리는 토요타 캠리를 추월하는 것처럼 순식간에 이를 뛰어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트코인의 힘입니다. 비트코인은 날개를 단 디지털 금입니다. 월스트리트가 이런 차트를 보면 볼수록 비트코인 시장에 더욱 깊이 뛰어들 것입니다. 그리 더 많은 자본과 유통망을 투입할수록 비트코인의 가격은 더욱 상승하고 이는 강력한 순환 구조를 형성하게 됩니다.